안녕하세요. 수이차 싸기닥 223입니다. 오늘은 K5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자, 기아 K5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구요. 치든 녹색 감면 40만원 있습니다. 내년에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겠지만요 2013년 시 2012년 10월입니다 가솔린 전기 오토 검정에 196,000km입니다 하이브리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시트, 운전석 조호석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키로수 196,000km입니다 운전석 조호석, 열선, 토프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차체 자세 정치 지금 내비는 없습니다 요즘에 내비는 뭐 휴대폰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만약 후방 카메라 필요하시다면 룸미러 후방 카메라 설치 가능합니다. 30분 정도 소요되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파드나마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엔진 룸 휴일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K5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치즈 농스감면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수위차 싸기사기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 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100% 신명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s w e e i 싸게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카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 대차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메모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K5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달에 2000kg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하나 보험사고요1 9 6687kg 입니다 여기 단순 기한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K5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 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 주면 w w w 수입차싸게사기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 주면요. 수사 사 국산차 수입차은증 모델 키로수 가격 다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K5 하이브리드 6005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다 이 이산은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 2 0 0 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다 이 이산은 1년 365일 토요일날 롤렛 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K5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